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사이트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요즘 본업이 좀 바빠서 한동안 새로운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기다려주신 분들께 정말 죄송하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오늘 처음 오셨거나 제 이야기는 계속 듣고 계셨지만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바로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저에겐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에게 기부천사로 너무나도 잘 알려진 인물, 바로 빌 게이츠입니다. 그런데요, 그의 이런 빛나는 이미지 뒤에 사실은 자선과 사업의 경계를 아주 교묘하게 넘나드는 거대한 시스템이 숨겨져 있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빌 게이츠의 또 다른 얼굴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인물, 바로 빌 게이츠. 마침 시기도 딱 좋은데요. 그가 지난 8월 20일 3년 만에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8월 21일에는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만나기도 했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프로그램이죠. 유퀴즈 온더블럭에도 출연해서 정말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의 이번 방문은 빌 게이츠라는 인물이 과연 어떤 사람인지 우리 대중들이 다시 한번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죠.
맞아요. 우리 머릿속에 빌 게이츠는 인류를 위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자신의 부를 아낌없이 내놓는 천사 같은 이미지로 딱 박혀 있잖아요. 그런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의 또 다른 얼굴, 그러니까 대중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 이면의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흔적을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빌 게이츠가 어떻게 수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대중들에게 비춰지는 자신의 이미지를 180도, 아니 거의 360도 바꿔놓을 수 있었는지 그 위대한 변신의 과정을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 타임라인으로 보시면요. 그의 인생이 얼마나 극적으로 바뀌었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1975년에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하면서 컴퓨터 제국의 황제로 군림했죠. 하지만 1990년대 미국 정부와 아주 지독한 반독점 소송을 겪으면서 그의 이미지는 탐욕스러운 독점가로 그야말로 땅에 떨어집니다. 엄청난 위기였죠. 그런데 바로 그때 2000년을 기점으로 그의 인생의 극적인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갑자기 CEO 자리에서 물러나더니 재단을 설립하고 2008년부터는 아예 회사 일에서 손을 떼고 완벽한 자선가의 길을 걷기 시작해요. 그리고 2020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이사회에서도 나오면서 공식적인 연결고리마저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
이 두 얼굴의 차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과거에 그는 경쟁사를 무너뜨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심지어는 함께 회사를 세운 친구 폴 앨런마저 배신했다는 의혹을 받으면서 냉혈한 독점가로 불렸습니다. 대중들은 그를 그냥 돈만 밝히는 탐욕스러운 IT 거물로 생각했죠. 그런데 지금의 그는 어떻습니까? 세계의 가난과 질병을 없애기 위해 싸우는 박애주의자. 거기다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는 세계 최고의 백신 전문가라는 타이틀까지 얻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까지 정반대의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된 걸까요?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거예요. 우리나라의 MZ세대를 포함해서 요즘 젊은 세대에게는 그의 논란 많았던 과거가 거의 알려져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빌 게이츠는 태어날 때부터 기부천사였고 처음부터 백신 전문가였던 셈이죠. 그의 과거 이미지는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고 이 새로운 정체성만이 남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빌 게이츠의 자선 활동, 특히 백신과 관련된 활동을 움직이는 핵심 동력, 가비라는 조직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의 모든 자선 활동의 심장부에는 바로 이 기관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비, 우리말로는 세계 백신 면역연합이라고 하는데요. 2000년에 설립됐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목표는 정말 숭고하고 후련합니다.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에게 백신을 공평하게 공급해서 소중한 생명을 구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게이츠 재단이 가비의 핵심 창립 파트너로서 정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었습니다. 덕분에 가비는 세계 보건 분야에서 그 누구도 무시 못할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플레이어로 성장할 수 있었죠.
우선 가비가 이룬 성과를 절대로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가비는 전 세계에 수십억 회분의 백신을 공급하면서 한때 홍역이나 소아마비 같은 병으로 속수무책으로 죽어가던 수많은 아이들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또 코로나19 팬데믹 때는 전 세계의 백신을 공평하게 분배하려 했던 코백스 프로그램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명백히 눈부신 업적입니다.
하지만 말이죠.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성공 스토리의 이면에서는 가비의 운영 방식, 그리고 이 모든 활동으로 인해 진짜 이득을 보는 최종 수혜자가 과연 누구인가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비판과 의문이 점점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비판의 핵심은 크게 몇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가비의 사업 모델이 결국 전 세계에서 모은 기부금을 이용해서 화이자나 GSK 같은 거대 제약회사들의 주머니만 채워준다는 비판이 있어요.
둘째, 가난한 나라들에게 계속해서 백신을 주기만 하는 방식이 오히려 그 나라들이 스스로 백신을 생산할 능력을 갖추는 걸 막아서 영원히 의존하게 만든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셋째, 겉으로는 국제기구의 형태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돈의 흐름이 전혀 투명하지 않은 사기업처럼 운영된다는 의혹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최근 미국 정부가 2025년 6월부터는 가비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이런 논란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자, 이제 이번 분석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빌 게이츠의 개인적인 투자, 그리고 그의 공익재단, 마지막으로 가비의 활동이 어떻게 하나의 아주 정교한 금융구조 안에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지 그 돈의 흐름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자, 바로 이 구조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법적으로는 전부 다른 기관이지만 전략적으로는 완벽하게 하나의 팀처럼 움직이는 시스템입니다. 1단계, 빌 게이츠의 개인 투자 신탁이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거대 제약회사들의 주식을 대량으로 사들입니다. 2단계, 전혀 다른 기관인 공익재단, 즉 게이츠 재단이 바로 그 회사들에게 백신을 개발하라며 연구비를 기부합니다. 3단계, 그 돈으로 아주 비싼 신형 백신이 개발되죠. 이 백신은 시장에서 실패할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4단계 때문입니다. 게이츠의 막강한 영향력 아래 있는 가비가 전 세계에서 모은 기부금으로 이 신형 백신을 대량으로 구매해주기 때문이죠. 투자, 지원, 개발, 구매, 정말 완벽한 순환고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이게 누군가의 상상 속에서 만들어진 음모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바로 선행이라는 명분과 사업적인 이익이라는 실리가 완벽하게 결합된 합법적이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많은 도덕적 질문을 던지게 하는 아주 정교한 금융 전략에 대한 분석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분석을 뒷받침하는 가장 강력하고 결정적인 증거는 놀랍게도 빌 게이츠 자신의 입에서 나옵니다. 그는 과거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똑똑히 말했습니다. 내 인생 최고의 투자는 백신에 투자한 것이었다.
여러분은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수많은 생명을 구한 그 보람을 투자라는 단어로 표현한 걸까요? 아니면 말 그대로 100억을 넣었더니 2천억이 되어 돌아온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안겨준 최고의 금융상품이었다는 의미였을까요? 그가 이 발언을 한 직후에 다른 억만장자들에게도 이 사업 모델을 적극적으로 추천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그 의미가 더욱 복잡하게 다가옵니다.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겠죠.
자, 이제 우리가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우리는 빌 게이츠라는 인물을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의 목적은 이윤을 추구하는 사업가를 나쁘다고 비난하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영리 활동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니까요. 다만 우리가 그를 순수하고 착하기만 한 기부천사라는 단 하나의 이미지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구조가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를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해 보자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아주 어려운 딜레마입니다. 그의 시스템이 결과적으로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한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스템이 그 자신과 그의 파트너들의 부를 엄청나게 불려주는 역할 또한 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 복잡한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정말 쉽게 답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선한 의도와 금전적인 이익, 그 사이의 경계가 이렇게 안개처럼 모호해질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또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이 질문은 빌 게이츠 한 사람을 넘어서 오늘날 거대 자본이 움직이는 현대 자선 활동의 본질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아주 깊은 숙제일 겁니다.
오늘 캐스트가 흥미로우셨거나 조금이라도 생각해볼 거리를 던져드렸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